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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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스톱. 여기, 여기, 여기. 저희가 뽑으면 뭐 줘요?
천 원!
천 원?
<laughs> 네네네네.
천 원 내야 돼요? 그럼 대신 눈싸움에서 이기면은 제가 선물을 드릴 테니까 여기 하나 뽑게 해주세요.
어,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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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자, 그러면 저희 남자분하고, 남자 모델분하고 할 거예요? 아니면 여자 모델분? 여기 남자 모델분.
여자 모델분이에요?
<laughs> 남자 모델분.
어, 저 이런 놀랐네.
남자 모델분.
<laughs>
네, 거꾸로 얘기했어요.
아니면은 원하시면 다른 분하고 하셔도 됩니다. 예, 친구분이나.
아, 저 여자 모델분하고.
자, 여자 모델분. 자, 이제부터 눈싸움을 시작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네, 알죠.
아, 이거는 계속 홍보용이에요, 이렇게.
아, 이거.
<laughs> 자, 몸, 몸과 혼신 주세요.
아, 또 호강하네, 눈이.
자, 끼시고.
어, 안 맞아.
아, 이거 얼굴이 커서 또 문제고.
안경이 안 맞아.
자, 일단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가리고 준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아, 남자분 아주 그냥 안경이 엄청 작은데요. 얼굴이 그냥 넘치시네요.
오, 어, 어, 어.
어, 서로 지금.
맞아. 맞아, 지금.
네.
맞아. 아무 말도 하지 마. 아무 말도 하지 말라.
아, 지금 두 분이 지금 엄청 장난. <laughs> 이 뽑기 한지 뽑기 한지 이거 뽑기 지금 이 사이에 하나 뽑아도 될 것 같아요, 느낌에.
어.
나 하나 뽑아요.
어, 하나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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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나 뽑을 거야. 진짜 뽑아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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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뽑았어. 나 뽑았어. 자, 뭘까요?
확인하는 것 봐.
술 하나! 기껏 술 하나.
술 나왔어, 나 술 드려.
술 하나, 술 주세요, 술 주세요.
당신이 안 보여요.
너 안 보여?
뭐야, 언제 끝나요?
안 보여요. 나 눈이 네 개예요.
아, 이거예요, 술? 와, 나 사은품 줬다.
어, 이겼다!
<laughs> 이겼대요.
<laughs> 나는 눈싸움 잘해요.
와. 아, 축하드려요. 아, 제 눈썹 잘, 어떻게, 눈, 눈에 평소에 관리하는 비법이 있어요?
아, 아우, 술을 좀 많이 먹으면 아, 이게, 이게 진짜 좋아요.
아, 술은 이걸로. <laughs> 아, 이거, 이거 가려주세요.
아유,
저희 홍보하면 안 되니까 이거 가려, 가려주시고요.
특수당이라고.
<laughs> 자, 루핑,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